안녕하세요. 실카TV입니다. 오늘은 작은 차 레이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레이인데요. 가솔린 럭셔리인데요. 2012년식입니다. 7만 킬로 차량 소개해드립니다. 자, 기아 레이 가솔린 차량, 휘발유 차량 럭셔리 2등급입니다. 판매 가격은 699만원이고요. 2012년인데요. 7만 킬로 밖에 안 탔어요. 7만 1000킬로, 오토고요. 자, 요거 미색, 미색입니다. 색깔은 미색이고요. 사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정면 사진입니다. 정면. 차 깨끗합니다. 네, 차 깨끗하고요. 알루미늄 휠에다가 차 깨끗해요. 자, 요거 완전히 무사고 차거든요. 사실은요. 뭐 이따가 성능 점검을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오토고요. 또 자, 7만 1000km. 시트도 깨끗합니다. 예. 진짜 탈만한 차입니다. 요거. 예. 2012년식인데요. 699만원에 판매합니다. 핸들 열선 스위치 있고요. 미끄럼 방지 스위치. 자, 이렇게 오디오, 오디오가 아니라 저거죠. 단자, USB 단자, AUX 단자, 아이폰 단자. 이렇게, 자, ECM 룸미러 하이패스 내장형입니다. 열선, 자, 1, 2단, 자, 트렁크, 자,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 엔진룸입니다. 엔진룸. 타이어가 아주 양호해요. 깨끗해요. 타이어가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요거 차 진짜 쓸만한 차입니다. 자, 옵션 보여드립니다. 옵션, 자, 에어백 다 있고요. ECS, 이렇게, 뭐야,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듀얼 에어컨, 단자 아까 보셨고요. 핸들, 속도 감응식 알루미늄 휠 들어갔고요. 가죽 스티어링, 가죽 핸들이고요. 자, 성능 점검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갑니다. 성능 점검요. 2012년 1월 등록. 네, 2012년식이고요. 7만 1000km 실주행거리입니다. 실주행거리. 사고는요, 사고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차, 완전 무사고 확인해 드립니다. 완전 무사고차입니다. 완전 무사고차.
이렇게 확인을 해드립니다. 전혀 기름 새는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 무사고차 레이, 완전 무사고차 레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699만원 판매하고요. 2012년 7만 킬로 699만원 판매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더킹모터스 최진수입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모두 취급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한 20년 이상 중고차 매매업에 계속해서 종사해 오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고객들과 오프라인 상에서 이렇게 또 팔고 사고 이렇게 고객이 있으십니다. 저는요, 정직과 신용으로 고객님들을 모십니다. 언제라도 전화를 주시면, 자, 차량 문의는 댓글 대신에 전화나 문자나 카톡을 좀 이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댓글 확인은 제가 늦고요. 현장에 나가다 보니까요, 늦고 그래서요, 빠르게 소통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은 주로 뭐 저녁에나 댓글 달고 이렇게 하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금방금방 소통이 되면 좋잖아요. 저도 좋고 여러분도 좋고요. 그래서 댓글 대신 전화나 문자나 카톡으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 차량이요. 자, 요거 가지고 계신 차 있다면은 바꿔 가셔도 되고요. 차대차, 대차도 가능하고 중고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요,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매일 새로운 매물 정보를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예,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람도 물론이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요 유튜브가요, 알고리즘이요, 좋아요가 많으면 잘 띄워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는데 어쨌든 뭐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이렇게 저는요, 사실 있는 그대로만 이렇게 알려드리니까요. 허위 매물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저희 상사에서 이 올려놓는 광고는요, 허위 매물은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오셔서 만약에 매물이 없다, 그러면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25년 중고차 매매 경력에 그렇게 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시면 제가 잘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요. 또 이 차가 아니라도요, 다른 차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영상으로 다 소개할 수는 없어서 뭐 대표적으로 이렇게 소개를 하루에 몇 대씩 이렇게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일단 전화만 주시면 어떤 차든지 다 이렇게 알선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중고차 수원 매매단지에는요, 약 35,000대의 차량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뭐 차 못 사신다면 어디 가서도 사기 힘드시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또 가성비, 또 용도 가성비, 또 여러분들이 또 중고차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요령 같은 것, 이런 것들 업데이트 해드립니다. 구독과 알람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